안녕하십니까.
한민고등학교 홍보대사 한얼 칠기 기장 이예원,
부기장 조윤성,
이응호입니다.
코로나십구의 빠른 확산으로 인해 예정되었던 행사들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한얼 칠기에서는 한민고등학교 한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한민고등학교에 오고자 하는 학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페이스북에서는 한민고등학교와 저희 홍보대사 한얼의 전체적인 소식을 접하실 수 있으며, 인스타그램으로는 카드뉴스의 형태로 제작된 한민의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한민고등학교 홍보대사 한얼의 브이로그와 한민고등학교 내 다양한 영상 콘텐츠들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저희가 영상으로는 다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글의 형태로 더욱 길고 자세하게 게시하고 학생과 학부모들 소통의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한민고등학교 홈페이지 주요 공지사항 육 번 게시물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민고등학교 온라인 입학설명회 영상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는 한민고등학교 입학 전형, 원서 접수 기간, 합격자 발표 날짜 등 중요한 정보들이 있으니 한민고등학교 원서 접수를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과 학부모분들께서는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재 고등학교 원서 접수 기간이 약 두 달 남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여러분들께서 한민고등학교에 관해 가지고 계시는 궁금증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 한얼에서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큐 앤 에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려 합니다. 영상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설문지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한민고등학교에 관해 가지고 계시는 궁금증을 남겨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많이 남겨주신 질문들 위주로 저희 한얼 칠 기에서 직접 큐 앤 에이 답변 영상을 제작해 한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만나뵐 수 없게 된 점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한민고등학교 홍보대사 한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브이로그, 한민고 생활 꿀팁, 큐 앤 에이 등의 한얼 칠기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특히 여러분들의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을 담은 큐 앤 에이 영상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설문지 응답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한얼 칠기 학생들의 활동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한얼 칠기 기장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